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누가복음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뒤집어 읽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보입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해 여러분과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세례 요한에게 부여된 일에 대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무슨 일을 부여받았을까요? 그는 광야에서 외치기 위해 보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강단도 아니고 교단도 아니고 광장에서도 아닌 광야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보내졌습니다. 안정된 곳도 아니고 안전이 보장된 곳도 아닌 사막과 같은 곳에서 일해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광야였을까요? 그는 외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조용히 자분자분 말하는 것이 아닌, 조목조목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닌, 그렇다고 버럭대는 것도 아닌 가슴에 담은 것을 토해내듯 간절히 말하는 사람으로 보내졌습니다. 이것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금방 목이 쉴 뿐더러 계속 무리하면 목에서 피를 쏟기도 하는 매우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왜 외쳐야 했을까요? 광야는 세상의 형편을 보여주는 장소로서 적합합니다. 메마른 곳이지요. 비가 잘 안 오니까요. 그러니 사람이 사는데 몹시 불편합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살아왔으니까 그냥 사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어서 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와 같습니다. 세상은 믿음과 소망, 그리고 정의와 사랑에 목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심령은 황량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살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삶의 모습이 정상일까요? 아닙니다. 비정상입니다. 이 비정상적인 삶의 자리에 있는 이들에게 세례 요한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외친 것입니다. 조용한 소리가 아닌 큰 소리로, 맑은 소리가 아닌 거친 소리로 광야에서 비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외친 것입니다. 왜곡된 삶의 가치관으로 가득 찬 거짓 감정을 갖고 있기에 웬만해서는 귀를 기울이지 않기에 불갑을 외쳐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진심을 담은 가슴이 토해진 외침이었습니다. 바로 이 비정상적인 곳에서 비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슴의 소리를 토하기 위해 세례 요한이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무슨 말을 토한 것일까요? 이 세상은 정상이 아니다. 비정상이다. 세례 요한이 전한 말은 세상의 비정상 상태에 대해서였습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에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라는 이사야서의 말씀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해야 하는데 그 길의 형편이 어떤 것입니까? 길이 삐뚤어져 있고 험하고 골짜기가 깊고 산들이 높고 굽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건 비정상입니다. 혹시 이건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냐고요? 우리가 늘 보아오던 것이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우리가 늘 보아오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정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비정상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정상이라면 주님께서 곧게 하라, 메우라, 낮추라, 평탄하게 하라고 하지 않으셨을 테니까요. 우리는 누가복음 일 장에 있는 마리아의 찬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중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을 보시지요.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우리는 마리아의 찬가에서 교만, 권세, 부가 비천과 주림과 대비되어 읽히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만, 권세, 부는 하나님이 없애버리시지만 비천과 주림은 하나님이 거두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정상이고 무엇이 비정상일까요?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교만과 권세와 부가 비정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비천과 주림이 정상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교만과 권세와 부가 비정상이라고 보고 이를 당당히 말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비천과 주림은 정상적으로 살아가다 만나는 상황일 뿐입니다. 그러니 이를 정상이라고는 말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세상을 뒤집어 읽고 비틀어 읽어라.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보일 것이다. 왜 이런 메시지를 전한 것일까요? 세상이 비정상이기 때문입니다. 위를 아래로 놓고 아래를 위에 놓아 뒤집은 나라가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비정상을 정상으로 만들려면 비틀어야 하고 뒤집어야 합니다. 비틀어 읽고 뒤집어 읽고 비틀어 보고 뒤집어 보고 해야 합니다. 그제야 모든 것이 바르게 읽히고 보입니다. 정상이 됩니다.
천팔백 년대 미국에서 주목받던 소설가 허먼 멜빌이 천팔백오십삼 년에 필경사 바틀비라는 단편 소설을 썼는데 지금까지도 주목을 받고 있어 읽어봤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변호사이고 바틀비는 그에게 고용된 필경사였습니다. 그런데 필경사 바틀비는 자신의 고용주에게 늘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렇게 안 하고 싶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필경하는 일 외에는 그 어떤 주문에도 응하지 않고 그렇게 안 하고 싶습니다 하고 반응할 뿐입니다. 바틀비의 고용주인 변호사는 그의 이런 반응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수동적인 저항만큼 성실한 사람을 화나게 하는 것은 없다. 그러나 변호사는 점차 바틀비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틀비를 다 이해하지 못한 채 이 소설은 끝이 납니다. 저는 이 소설의 마지막을 붙잡은 채 바틀비의 이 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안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변호사의 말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수동적인 저항만큼 성실한 사람을 화나게 하는 것은 없다. 저는 이 두 말을 오늘 설교에 적용해 봅니다. 비정상적인 세상의 교만과 권세와 부를 향해 그렇게 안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안 살 겁니다. 고 말해야 정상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알고 살아야 하나님의 나라가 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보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소원을 말씀드립니다. 그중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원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비정상인으로 아님 정상인으로. 정상인으로 산다는 것은 최소한 그렇게 안 하고 싶습니다 라는 소극적 저항이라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으로 정리하자면 거꾸로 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나라를 뒤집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뒤집는다는 것은 단순한 바꿈이 아닌 구조적 혁명을 말합니다. 이것은 사고의 혁명, 태도의 혁명을 포함한 자유자본주의 철학에 깊이 함몰된 사회구조의 혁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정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그릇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 오셨습니다. 비정상적인 것을 정상적으로 만들기 위해 오셨습니다. 바르게 다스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를 예수님의 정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삶의 방식으로, 옛 방식이 아닌 새 방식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옛것, 우리의 비정상적인 것들을 버리고 들어가야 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마음의 상태가 아니라 사건들의 상태인 것입니다. 실제로 버려야 들어갈 수 있기에 마음의 상태가 아닌 사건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 요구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 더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관계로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누구 하나가 세례 요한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세례 요한이 되어 공동체의 힘으로 구조적 비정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비정상의 구조를 정상의 구조로 정치시키는 혁명이 구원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 비정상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정의가 없고 사랑이 없는 나라를 더 이상 두고 보지 않겠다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저희에게 세례 요한의 사명을 맡기셨음을 깨달았습니다. 잘 감당하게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옵소서. 비정상의 세상을 정상의 세상으로 만들기 위한 수고에 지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